평생에 꼭 해야 할 기도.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상습적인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다음 세 가지를 늘 기도합니다. 첫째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젊어서 얻은 아내를 행복하게 하고 그녀와 함께 즐거워하라 합니다. 행복은 부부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성경의 엘리에셀이 이삭의 신부를 위해서 우물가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아브라함은 며느리감을 위해서 종을 보내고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잠언의 현숙한 여인은 부지런하고 덕행이 있고 남편을 능력과 존귀로 옷 입게 한다 합니다. 또 아내가 무능하고 폭력을 행하고 가정에 책임 없는 남편을 만나면 그 일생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좋은 성품, 좋은 직업, 좋은 뜻을 가지고 만나도록 기도합시다. 둘째는 맞는 직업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청교도의 대표적인 인물 중 벤자민 프랭클린이 있습니다. 그가 삶의 표지로 삼은 말씀입니다. 너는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는 왕 앞에 섬기고 이름 없는 사람을 섬기지 않을 것이다. 그는 학교는 일 년밖에 안 다녔지만 최초의 미국 도서관을 건립하고 오 개국 대사까지 했습니다. 그의 모토는 능숙한 사람, 즉 근실한 사람입니다. 근실이란 정직하고 부지런하고 책임 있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적성에 맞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면 참으로 행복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설교하고 가르치는 것이 너무 즐겁고 신이 납니다. 성경 연구할 때는 푹 빠져서 황홀합니다. 기도하는 일도 힘들거나 지루하지 않고 기대가 되고 좋습니다. 모세는 팔십 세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새 일을 시작했습니다. 늙어서도 포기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일 꼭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잘 죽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모세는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다. 그러나 그의 눈은 아직 정기를 잃지 않았고 그의 정력은 떨어지지 않았다 합니다. 모세는 백일 세에 죽을 때에도 건강하게 사명 감당하다가 평안히 죽었습니다. 우리 시대는 평강 백 세의 시대입니다.
병원 중환자실에서 양로원에서 외롭게 힘들게 죽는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건강하게 살다가 잠자다가 기도 중에 죽을 수 있다면 참으로 복된 죽음입니다. 성경의 의인들의 죽음은 순교하든지 아니면 아주 평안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죽을 때에도 성령 충만하고 복음 전하고 유언도 잘하고 하늘문이 열리는 기적 속에 천국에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삽시다. 그러면 분명히 평안한 죽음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주여, 날마다 행복한 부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명에 합당한 일을 하고 평안한 죽음을 맞이하게 하소서.